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변기랑 싱크 하수구 그리고 변기도 총 세 건을 했어요. 세 건을 했는데, 아, 마지막 게 좀 진상이었어요. 외국인이 살고 있었는데 변기 뚫어주고 나서 이제 한 십오만 원 정도 받았더니 뭐 십오만 원씩 받냐고 막 날생 난리를 쳤나봐요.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변기에 꽉 들어막혀갖고 간신히 뚫었다고, 에어광으로 간신히 뚫었다고 얘기했더니 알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지금 단계동 이어마을 쪽에 와 있는데, 어, 변기를 한번 내려볼 텐데 변기에 막혔다 그래서 왔는데, 아, 좀 심각하구나. 안 내려가네. 안 내려가네요. 카메라 투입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다 돼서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는 정확하게 못 봤는데, 내용물 살짝 올라온 거 보니까 적체라는 거를 이제 해갖고 넣으셨나 봐요. 근데 이게 내리면서 했으면 괜찮은데 그냥 하시는 바람에 막혔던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변기물 내려가는 상태를 봐서 버리는 물이 심하게 상당히 많이 내려간다 이러면 한 몇 번 더 내려주고 빠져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막혀요. 자, 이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오래 내려가면 지금 배관이 걸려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네, 상당히 오래 내려가죠. 이러면 배관이 걸려 있는 거예요. 물 많이 내려줘야 돼, 이거. 원래는 이게 물을 내리면 쭉 되는 소리가 쫙 한, 한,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물이 싹 차올라와야 되는데 안 차오르면 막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안 차오르니까. 음, 그래요?
그나마 운이 좋으신 거예요, 지금. 예.
뜯어야 돼요, 혹시?
아니요.
계속 이러면?
아니요.
내려가겠죠? 아, 너무.
자, 이게 변기를 지금 세팅을 다시 해드렸어요. 이게 여 안에 보면 체인이라는 게 있는데, 까만색 체인 빠진 거 보이시죠? 저거? 저게, 어, 이 볼타, 음, 요 방향이 이쪽으로 돌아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이게 일자로 돼 있었어요. 근데 이걸 요렇게 돌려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놔도 빠질까 말까 하는데 이거 일자로 꺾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놨어요. 지금 요렇게 이렇게 돌려놨다는 거. 요렇게 해놔도 빠질까 말까 합니다. 예, 일단 요렇게 해놨다는 거. 이건 왜 빠져 있을까요? <laughs> 어쨌든 조립해 주겠습니다. 자, 지금 무실동 요즘 보네르 카운티 들어왔어요. 지금 일단 일 차로 샤프트를 먼저 집어넣고요. 딱 빼보니까 많이 좀 쌓여 있어서 일단은 샤프트를 먼저 스케일링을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물 틀어놓은 상태에서 스케일링 바로 시작을 할게요. 지금부터. 자, 지금 배관 스케일링이 됐는데 배관에 한 이십 퍼센트가량의 물이 차 있어요. 구배가 안 좋다는 얘기죠. 결국 물이 안 빠졌다는 거를 지금 저기를 해드렸고, 예, 이제 한 번 더 요 샤프트를 이걸 한 번 더 집어넣어서 한 번 더 스케일링 해드릴 겁니다. 예.
자, 지금 스케일링 해드렸고요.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싹 다 떨었습니다. 이렇게 해드려야 돼요. 이게 에프엠 정석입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다들? 자, 카메라에서 라이트 끄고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넣어봐도 똑같아요. 그죠? 잘 보이죠? 이렇게 해드려야 됩니다. 백 퍼센트 다 떨었어요, 지금. 그죠? 예. 자, 지금 이 부분이 안 돼서 봤는데, 요 부분, 요 부분이 안 돼서 봤는데, 지금 이 부분이 함몰됐습니다. 약간 주저앉았어요. 약간 주저앉았으니까 여기는 건드리면 안 돼요. 나 왜 걸리나 했네. 이건 떨어야 떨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안 떨어져 나가요. 어쨌든 관은 지금 요거 빼고는 백 퍼센트 스케일링 깔끔하게 다 됐습니다. 예.
없어요?
쓰는데 크게 지장은 없는데 일단은 요거 지금 투입을 하게 되면, 아니 겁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네. 아니, 근데 겁을 주시니까.
지금 내가 분명히 저건 안 된다고 말씀드린데 한번 해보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이건 솔직하게 말씀해드리고 고지를 해드리고 작업을 해야 돼. 그게 맞아요. 관이 빵꾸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근데 저걸 떠는다고 빵꾸나?
어, 어디까지 들어갔지? 잘못하면 관 빵꾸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예 고지를 해드리지 않으면 작업이 안 되는 상황이라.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뚫어는 드렸는데 지금도 말씀하다시피 겁을 준다 그러는데 고지해 주는 것도 겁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 고지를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예, 심각한 경우이기 때문에. 아니, 고지를 해드리는 거를 겁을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떡해.
아니, 겁을 주면 겁이죠, 그게 뭘.
아니, 사장님하고는 다음에 대화 못하겠다. 이걸 겁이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자, 요걸 받고 이렇게 작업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작업해주는 사람이.
그냥 한번 쓱 하고 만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부유,
이렇게 하고 물, 물만, 물만 내려가면 그냥 간다고, 사장님.
불, 부유물들이 안 내려가, 그죠? 이게, 그죠?
물, 물만 딱 내려가면 보여주다 그냥 빠진단 말이에요.
네.
그 사람들이 낫겠어요? 제가 낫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해주세요.
아니, 그런데 비싸다고 그러시면 어떻게 해.
돈 더 달, 돈 더 달라며요. 그러니까. <laughs> 사장님 받은
그러니까 받는 만큼 해드린다 하잖아. 받는 만큼 해드린다.
그러니까 최대한 해주세요.
너무 많이 틀면 안 돼. 너무 많이 틀면 안 돼.
아, 나 튄 게 아니에요. 튄 게 아니라, 아니, 이렇게 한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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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두, 모두 바꾸셨어? 너무 많이, 아, 너무 많이 틀면 안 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한 거야. 예, 내 튄 거 아니에요. 그거 막, 맞, 만들지도 않았어. 그죠?
이거 내 카메라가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 카메라 망가지면 나는 이게 손해예요, 손해.
아이, 그렇죠. 렌즈가 망가졌는데.
이 장비도 지금 오래 쓰긴 했는데 저 장비도 꽤 비싼 장비거든.
그래도 운이 좋으셨습니다.
깨지네요. 그죠?
그래도 운이 좋으셨어요 지금.
네, 다 떨어지네, 떨어졌네. 이건 조금 몇 개 남았네. 아니, 근데 이렇게 깨도 조금씩 내려가질 않아요, 어떻게?
구배, 구배가 안 맞으니까. 지금 요 분, 요 분, 요 부분이었거든요.
예, 예, 거기 떨어졌어. 조금 남았나? 거기 조금 남았.
자, 요 부분이었는데 카메라 보면서 지금 떨었습니다. 요 위에 있는 게 지금 슬러지예요. 슬러지인데 이게 떨었어요 지금. 예, 백 퍼센트. 보셨죠?
네, 조금 더 저기 뭐야 한번 이게 내려 아니 아니 내려가질 않아.
아유, 저거까지. 이거 걸려서 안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 이, 이 샤프트에 걸려서 안 내려가는 거예요.
걸려서.
샤프트 빼야 돼.
음, 아 그게요.
이거 땡기면 쭉 딸려오잖아 지금.
부유물이 아, 부- 다 떨어졌는 떨어
예, 부유물이 돌 됐던 게, 돌 됐던 게 지금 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기야. 야, 보이셔? 덩어리? 야, 이게 덩어리라고 이게 지금.
떨어진 거예요.
덩어리가 땡기면 딸려오잖아요. 이거 딸려오죠? 덩어리가 떨어진 거예요.
아 그러네, 덩어리네.
덩어리가 떨어진 거라고.
근데 저기 왜 안 내려가요, 근데?
내 샤프트에 걸렸다니까 지금. <laughs>
<laughs> 싹 내려가.
요거 좀, 요거 좀 찍어주세요. 샤프트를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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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렇게만 있으면 되죠? 예, 예.
저 돌려서 좀 쳐낼 거니까. 아씨, 카메라 난리 나네. 부유물 좀 뺄게요. 부유물 빼고 다시 가야 돼. 지금 굉장히 잘 뚫린 거예요. 지금 요 앞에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완전히 내려가지는 않네.
원주 시내에서 지금 이 기술 갖고 있는 사람이 지금 저하고 아, 저 형님밖에 없어요.
전화 받으신 분이요?
예.
아니, 그분 십오만 원에 얘기했었는데.
아니, 지금 상황이 급박하잖아요. 사장님, 무조건 돈만 갖고 그러실 거면 나 도로 뺄 거예요, 진짜로. 다, 다 떨어놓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카메라 망가질 것까지 각오하고 넣는데.
알았어요, 알았어. 아, 예, 예. 그만 얘기합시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 그분이 안 오시나 그랬어. 전화.
그냥 슬쩍 빼갖고 하는 거는 그냥 십오만 원에 해줄 수 있어요.
어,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떼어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안 떨어져. 여기 공용관이에요. 여기 걸려있죠?
어, 여기 또 있네, 덩어리가.
그죠? 예. 이거 깨드리려고 지금 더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아니, 그러니까 확실하게 해주세요.
내려갔나?
거기 아까 걸렸던 게 거기, 아니, 떨어진 게 거기 걸렸던 거잖아요. 그죠?
예. 어.
내려갔나? 아니, 내려갔나?
어, 내려갔다.
내려간 거예요?
이게 공용관이에요, 여기가. 지금 보시면 물이 아래로 떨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물이 아래로 방울처럼 떨어지는 거 보이죠?
아, 맞아, 맞아.
공용관이 다 떨어뜨렸어요, 지금.
아, 아, 아.
클리어 됐습니다. 자, 지금도 변기 하나 뚫어주러 왔어요. 변기 하나 뚫어주러 왔는데 상당히 심각하게 막혔네요. 예. 자, 지금 일단 뚫었는데 한 몇 번 더 테스트 할 겁니다.